네, 안녕하세요. 오이조입니다. 오늘은 이제 L6170 제품인데 지금 유지보수 상자가 100% 차 있어요. 한번 확인해 볼게요.
사장님 여기 갖다 놨습니다. 잤습니다.
네, 이렇게 100% 이제 꽉 차 있고, 여기서 이제 100% 꽉 찬 상태에서 파워 클리닝을 해보고 헤드 청소도 해보고 해서 어느 정도를 했을 때 이 유지보수 상자가 줄어드는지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네, 이제 지금 파워 클리닝 완료가 됐고 한번 유지보수 잔량 한번 체크해 볼게요. 네, 이제 100% 꽉 차 있었는데 한번 하니까 한 60% 정도 소모가 됐네요. 헤드 청소도 일단 1단계에서 3단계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느 정도 줄어드는지 양을 체크해 보겠습니다. 네, 1단계 됐고 이제 연속으로 2단계 해보겠습니다. 헤드 청소. 네, 2단계 됐고 이제 3단계까지 하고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네, 이제 3단계 완료됐으니까 한번 어느 정도 줄어드는지 체크해 보겠습니다. 헤드 청소는 파워 클리닝보다 적고 한 10% 정도 줄어들었네요. 이제 파워 클리닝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네, 두 번째 파워 클리닝 해봅니다. 지금 유지보수는 지금 50% 잔량 남은 상태고요. 네, 완료가 됐습니다. 두 번째 파워 클리닝 한번 볼게요. 유지보수가 한 25% 줄었네요. 네, 세 번째 파워 클리닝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한 20% 잔량이 있을 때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니까 여기서 기기에서 강제 청소를 실행하기 전에 유지보수를 상태로 교체하십시오 이렇게 뜹니다. 여기서 진행을 할 수가 없어요. 여기서는 이제 리셋을 해줘야 돼요. 리셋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리셋터로 칩만 리셋 해가지고 계속 사용하는 방법 한번 해볼 거예요. 전원을 끄고, 끄고 이제 뒤에 코드 빼고, 네, 기기 돌려서, 네, 기기 이렇게 뒤쪽에서 이제 작업을 합니다. 네, 이렇게 보면은 이쪽 방향에 이렇게 칩이 있어요. 이쪽에 칩이 이제 여기 보면 세 군데, 여기 3개, 4개 표시가 있습니다. 이게 일치되게 리셋터를 장착하면 돼요. 이거를 접촉을 딱 시킬 거예요. 접촉시키면 불이 들어옵니다. 불 들어오다가 이제 파란 불이 들어오면은 이제 된 거예요. 접촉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파란 불 들어오면 완료가 된 거예요. 리셋은 아주 간단해요. 100% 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유지보수 교체해서 이제 리부팅 했고요. 뭐 PC에서도 보겠습니다. 이게 꽉 찼는지 설정상에서 보면은, 네, 이렇게 눈금에 이제 황토색이 꽉 찬 걸로 이제 지금 표시가 됩니다. 지금 100%예요. 네, 이 상태에서 이제 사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이 리세터가 있어야지 뭐 이렇게 파워 클리닝을 좀 이제 편하게 계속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단 이제 하나가 이제 리세터로 리셋은 계속 가능한데, 혹시라도 이 스펀지가 너무 꽉 차서 넘치면은 안에 스펀지는 교체를 해야 됩니다. 네, 그리고 여기 이제 여기 눈금 누르면은, 오케이 누르면은 이렇게 유지보수 상자의 남은 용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회색으로 꽉 차 있으면 꽉 차 있는 거예요, 100%로.